해볼까? 만약 우리가
전화
어, 행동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?
이상
합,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행동을 원한다면 우리는 만들어야 되는데 결정을 만들어야 되죠. 뭐 함으로써? 무게를 제공함으로써. 뭐의 무게를 제공함으로써?
가능
가능성과 바람직함에, 뭐의 다양한 결과에, 뭐로부터 생겨날?
결
결정하는 것부터 생겨날 한 방식이나 다른 방식을.
아니
방식인데 어떤 방식? 그 결과가 묘사되는 방식이 뭐, 뭐, 뭐 하지 말아야 돼? 차이를 만들지 말아야 되죠. 그치? 네, 이제 예시죠. 물인데 어떤 물? 잔에 있는 물. 어떤 잔? 어떻게 묘사되는?
감성
반쯤 채, 차 있다고 묘사되거나 또는 반쯤 비어 있다고 묘사되는 네, 그 물은 will quench.
음
뭐 할 거야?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하겠죠.
해결할 수
어느 정도까지. 네, 바뀌네. 그러나, 그러나 인간의 마음은 판명되기 어떻게 판명됐어? 상당히
근데
흔들린다고 판명됐죠. 뭐에 의해서? 어떻게 잠재적인 결과가 묘사되는지에 따라서.
안
이게 주제죠. 네. 논리적으로 말하면 말하는 것, 뭐라고 말하는 것? 누군가에 뭐라고 말하는 거야?
X
어, X라는 행동에 대한 참여가 뭐 할 거라는 Y라는 결과를
나타내
어, promote 뭐라고 했을까? 아까 promote. Promote 뭘까?
그런
이끌어내다? 이끌어내다 괜찮네. 이끌어내다라고 말하는 것은 또는 또 대, 대신 대신인데 뭐야? 뭐라고 말하는 거야? 얘랑 얘랑이지? 참여하지 않는데 뭐에 참여하지 않는 것? 어디에 참여하지 않는 것? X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, X라는 활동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 뭐 하지 않을 거라는? Y라는 결과를 만들지 않을 거라고 말하는 것이. 그죠? 어쨌거나 이 문장의 주어는 ing고요. 동사는 이거죠. 제공하는데 뭘 제공해?
그 목표 아니 어 객관적
똑같이 objective, 어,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죠. 땡땡. 그 다음에 Y는 부분적으로 뭐에 의존해?
X
X에 부분적으로 의존하긴 하지만 어쨌거나 그렇다는 얘기지. 그러나 그러나 방식인데 어떤 방식? 그 정보가 제시되는 방식, 특별히 그 제시, 제시되는 방식, 삽입, 네, 뭐든지 간에 강조가 놓여지는데 어디에 놓여져?
대신
손실에 놓여지거나 또는 이익에 놓여지는 그 제시되는 그 방식이 얘가 주어, 얘가 동사지?
잠시만
그 방식이 영향을 주는데 뭐에 영향을 줘?
결정을 만드는 과정에 영향을 주죠. 그래서 우리 뭐처럼 보여? 판단을 하는 것처럼 보이죠. 어떤 세상에 있는 어떤 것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처럼 보이죠. 근데 뭐 하면 뭐로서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그 스스로 있는 그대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뭐로서 그들이, 이게 핵심 단어에 또 그들이 다른 것들과의 relative 관계되고 연관된 것에 의해서 판단한다는 거죠.
관계.
다시 마지막 문장. 시험 내기 괜찮을 것 같네요, 이것도.